예, 지금 블루베리가 이렇게 레카인데 올라오고 있어요. 어, 근데 이게 이파리가 엄청 풍성해졌어요. 이렇지 않았는데. 화분으로 이것도 냉해 입은 거 시원찮아서 이거 화분으로 옮겨준 거거든. 화분이 이렇게 크고 넓으니까 잘 크네요. 가지 보세요, 이거. 시, 이제 그 새로운 가지가 엄청 올라왔죠. 요 안에 뭐 안 달린다는 분도 안 보인다는 분도 계신데 요 색깔 아직 덜 익어서 그래. 여기가 강원도랑 거의 똑같아요. 날씨가 청주 시내하고도 이, 삼 도가 낮아요. 그래서 이게 아마 가장 늦게 열릴 거예요, 여기가. 경기도도 아마 여, 여기보다 빠를 거예요. 여기가 그 속리산 주변인데 산이 많고 계곡도 많고 그래서 온도차가 굉장히 심합니다. 낮하고 밤하고. 그래서 이게 동해하고 냉해하고 더 쉽게 걸리는 거예요. 밤에는 아직도 추워요. 여기, 여기는 이렇게 익습니다. 이게 유월 말쯤 돼야. 네. 이것도 뭐 시원찮은 건데 잘 살았네. 이거 이렇게 보랏빛이 좀 나기 시작하죠? 이거는 레, 레비다이 달렸죠? 요거 그 키우기가 쉽고 적응성이 너무 좋고 수세가 엄청나대요. 그래서 이거 몇 개가 사다가 심었거든. 근데 봐서 이게 어디서나 이렇게 막 잘 자란대요. 노지에서도 그렇고. 근데 이게 레, 레비다이가 어, 좀 약점이 뭐냐면 알갱이가 이게 익으면 알갱이가 이렇게 크대요. 그 사람들이 싫어한대. 이 씹는데 뭐 알갱이 나오고 그러면. 근데 이게 와인 만들고 그러는 데는 이게 최고래요. 양도 엄청나게 많고. 그래서 심어본 겁니다. 요것도, 요것도 레카죠, 레카. 이것도 이거랑 마찬가지로 냉해 입은 거 뿌리 현찮은 거 갖다가 이렇게 옮겨 심었는데 신초들이 많이 올라왔죠, 이게. 내년에 이제 본격적으로. 어휴, 풀이 이렇게 있네. 와, 어휴, 씨.
내년에 본격적으로 달릴 겁니다. 올해는 가지가 몇 개 없어서. 자, 요것도 레카 많이 달렸죠? 아직 몰라요. 색깔이 구분이 안 돼서 저 조금 더 지나면 유월 다음 주 정도 되면 색깔이 좀 많이 변할 것 같아요. 예, 이것도 레카. 요즘 요 두 고랑은 다, 여기 두 개는 다 두 고랑은 레카야, 레카. 이것도 보세요. 이거 하나였었거든. 근데 옆에, 옆에서 이렇게 신초가 쫙 올라왔죠. 내년에 이제 여기서 달리는 거지. 이것도 레카. 그러니까 강전정을 해주니까 이렇게 그냥 가지가 이쁘게 쭉쭉 올라오죠. 여기도 신초 많이 올라왔죠. 특이한 게 이 오래된 가지를 쳐주면, 이걸 쳐주잖아. 이거를 이거 여기를 밑에를 쳐주면 옆에서 이런 것들이 엄청나게 올라온다는 거예요. 이게 식물들이 이게, 이거는 엠 세븐이네, 엠 세븐. 이거 보세요. 레카. 어. 이것도 열매가 별로 없는데 이거 왜 그러냐면 동해를 입었어, 동해를. 그래서 이 가지가 없었던 거예요, 이런 것들이. 근데 올해 새로 다 올라온 것들이야, 이런 것들. 그러니까 내년에는 이제 많이 달릴 거예요. 이것도 다 신초잖아, 이거 올해 올라온 것들. 여기 하나 이건, 아유. 이거 보세요. 여기도 새 가지들이 엄청 올라왔죠. 일단 결과지가 저렇게 많잖아, 다 가지가. 강전정에서 그래, 강전정. 오래된 가지 쳐주니까 새 가지들이 저렇게 그냥 우후죽순으로 올라오는 거예요. 이 레카가 특징이 이렇게 열매 달잖아요. 그럼 이렇게 쓰러져 옆으로. 땅에 막 다. 그러다 따면 또 이렇게 올라와요. 예. 어휴. 야, 제가 이 레카를 지금까지 키웠지만, 아, 이렇게 올해처럼 가지가 이파리 풍성한 건 처음이에요, 사실. 그러니까 이 강전정을 해줬더니 여기도 보세요. 그러니까 전정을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이게 이 나무는 결정되는 것 같아요. 사과도 그렇잖아요. 전정 잘해주면 사과 많이 달리고 제대로 달리고, 전정 안 해주면 나무가 그냥 바로 잡, 잡가지만 무지하게 올라오고. 이것도 보세요. 가지가, 이 가지가 많잖아. 가지가 이게 많아야 되거든. 여기도 가지 엄청 올라왔죠. 신주, 신초, 신초. 예. 그리고 제가 여기 소나무 껍데기를 덮어줬잖아요. 이게 또 효과가 있는 거야 지금. 그게 영양분 공급을 해주고 제초 효과도 있고, 그 환경이 개선이 되니까 얘들이 그냥 이렇게 쭉 올라오는 거예요. 여기도 보세요. 여기 신초들이 무지하게 올라왔죠. 여기도. 그러니까 중요한 건 신초가 많이 올라와야 된다는 거예요. 기존 가지보다. 이것도 기존 가지는 두 개였잖아. 두 개, 세 개. 나머지 신초가 이렇게 올라온. 내년에 이제 여기서 달리는 거지. 내년에는 하나, 둘, 두 개, 세 개였는데 한 열대 개로 바뀌는 거죠. 여기도 보세요. 신, 신초가 이렇게 쭉 올라왔잖아. 여기 옆에, 여기. 가지가리, 그러니까 오래된 가지는 쳐내고 새로운 가지를 받으면서 이렇게 나무가 가지가 많아지고 이파리도 풍성해지고 그런 거죠. 요거는 이제 레카야, 레카. 아, 저 엠 세븐.